네, 그래서 어벤츄린에 대해서 오늘 하루 종일 좀 여러모로 굴려봤는데 정말 무난하게 괜찮은 보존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명함으로도 괜찮고 돌파에도 괜찮고, 일단 혼돈에서는 얘 유지력은 명함이어도 이미 충분하게 사용이 가능할 정도로 안정성이 매우 넘치는 편이고, 그리고 세팅도 그렇게 막 어렵진 않아요. 방어력을 사천 정도 맞춰주면은 그 이외 나머지는 본인이 선택해서 커스텀하는 느낌으로 조금 조금씩 바꿔갈 수도 있고, 어, 세팅도 어렵지 않고 운영하는 것도 어렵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안정성 하나만큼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치명타 피해 옷을 입고도 안정성이 챙겨지는 캐릭터. 그래서 유물 같은 경우는 지금 정배는 예, 선구자인 것 같아요. 물론 팔라딘도 돌려볼 만한데 일단 선구자를 써도 방어력이 크게 밀리지 않거든요. 물론 전용광추를 썼다는 가정하에. 그래서 정배는 일단 선구자인 것 같고, 조금 대체할 수 있는 게 팔라딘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방어력을 사천 정도를 맞췄다고 하면은 어지간하면 몸통은 치명타 피해일 거고요. 만약에 대체 광추를 쓰시는 분들이 방어력을 껴볼 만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방어력 구체 같은 경우는 이거 허수구체랑 비교 좀 해봤는데 어, 허수구체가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냥 방어력을 끼는 게 어차피 필살기에 방어력 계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쉴드 부여를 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방어력으로도 데미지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방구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듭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는 방어 매듭이 좋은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는. 어, 신발 같은 경우는 이거를 방신을 껴도 되고 속신을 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부옵션에서 속도가 많이 붙으면은 방신으로 가시고 속도 백삼십사를 맞춰주시고, 그게 아니면은 그냥 속신을 신고 백삼십사를 맞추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치확치피로 돌리는 그런 느낌으로 세팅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속도가 너무 느리면은 아까 좀 굴려보니까 조금 비는 타임이 있더라고요. 필살기가 좀 늦게 돌아가거나 뭐 그런 타이밍이 조금 조금씩 생기더라고요. 완전 느리면은. 그래서 그런 부분 케어를 위해서 기본적인 속도는 맞춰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광추 같은 경우는 약간 서브딜? 약간의 딜을 원하시면은 어쩔 수 없이 광추, 전용 광추는 뽑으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두 사람의 콘서트를 많이 못 먹었기 때문에 요거는 테스트를 못 해봤는데, 딜 테스트를 위해서 예, 운명의 실을 엮다는 레벨업을 일부러 해가지고 딜 테스트를 해봤단 말이에요. 이걸로는 힘듭니다. 물론 여기에 방어 계수가 빠지고 피증만 붙어 있는 거긴 한데 음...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애매한 딜 노리느니 그냥 확실하게 방어력으로 가세요.
네, 확실하게 방어력으로 가시고, 뭐 아케론이랑 돌리는 이런 분들은 지금 어차피 이거를 많이 들고 있잖아요. 우주시장 동향. 그냥 뭐 우주시장 동향을 가든 승리의 순간을 가든 방어력 위주의 광추를 끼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뭐 광추에 대해서 대충 얘기 드렸고, 그리고 돌파 같은 경우는 지금 만약에 하려고 하면은 사람들이 고민하는 게 일 돌이랑 이 돌일 거예요. 뭐 둘 다 값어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 돌은 제가 찍지 않았기 때문에 굳이 언급을 하지 않더라도 어쨌든 평타만 쳐도 메리트가 있는 돌파죠. 그리고 일 돌 같은 경우는 돌려봤는데 시뮬우주에서 좀 메리트가 큰 것 같아요. 필살기만 써도 쉴드를 채워주기 때문에. 뭐 물론 혼돈, 혼돈에서도 여기 이제 치명타 피해가 있기 때문에 데미지 증가 효과도 있긴 합니다만은 그 뒤에 있는 예, 필살기를 썼을 때 쉴드 부여, 요게 조금 더 시뮬에서 메리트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벤츄린 뽑을만한가요? 쓸만한가요? 좋은 캐릭터인가요? 라고 물어보면은 어, 뽑을만하고 좋은 캐릭터인 것 같고 여기저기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뭐 고민하시는 분들은 부연이 없다, 아니면 나찰 곽향이 없다, 이런 분들은 뽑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정말 정말 나는 남캐보다 역캐가 좋다 이런 분들은 한번 사월 이십육일 공방이 오면은 그때 복각 캐릭터들이 공개가 될 거거든요. 부연이 슬슬 복각이 올 때가 되긴 했어요, 사실 시기상. 그래서 그거는 한번 공방을 기다려 보심이 어떨까. 만약에 그때도 부연이 없다 그러면은 어벤츄린 뽑으면 되죠 뭐. 네, 어찌됐든 오늘 하루 굴려봤는데 상당히 괜찮은 성능의 보존이다 라고 결론을 지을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같은 의견일 것 같아요. 어벤츄린은 성능 명함만으로도 성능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